온라인 투표 시스템 이용 방법 알아보기. PC 현장 투표 운영. 안녕하세요, 여러분. 참참이에요. PC 현장 투표는 어떻게 운영할까요? PC 현장 투표란 온라인 투표의 투표 방법 중 하나로 웹투표, 문자 투표와 달리 특정한 장소에 투표소를 설치하고 지정한 PC를 이용해 선거인 본인 확인 및 투표를 실시하는 방법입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PC 현장 투표 운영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해요. PC 현장 투표는 선거인 본인 확인 및 투표 코드 또는 투표 카드를 발급하는 관리자 단말기와 선거인이 투표에 참여할 수 있는 투표 단말기를 이용해 운영됩니다. 이용기관 관리자가 투표소별로 관리자 단말기를 운영할 현장 투표소 관리자를 등록하고 해당 현장 투표소 관리자가 관리자 단말기를 인증한 후 투표 단말기를 등록하여 PC 현장 투표를 실시할 수 있습니다. 이용기관 관리자가 선거 개설 시 투표 매체에서 PC 현장 투표를 선택한 경우 좌측 메뉴바에 투표소 관리 항목이 생성되는데요. 해당 메뉴에서 운영하고자 하는 투표소의 수와 투표소별 현장 투표소 관리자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모든 정보를 입력한 후 적용 버튼을 누르면 입력한 관리자의 휴대전화 번호로 단말기 코드와 로그인 정보가 발송되는데요. 문자를 수신한 각 현장 투표소 관리자는 명부조회 단말기로 활용하고자 하는 PC에서 온라인 투표 시스템 홈페이지에 접속하여 상단 헬프데스크의 자료실에 게시되어 있는 현장 투표 프로그램을 저장한 후 로그인 배치 파일을 실행합니다. 파일을 실행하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표출되는데요. 여기서 관리자 단말기 인증을 선택하고 문자로 수신된 단말기 코드를 입력한 뒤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런 다음 관리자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여 명부조회 단말기로 사용할 PC 인증을 진행합니다. 여기서 잠깐! 관리자 단말기의 로그인 아이디와 비밀번호는 계속 사용할 수 있으나 단말기 코드는 프로그램을 로그인할 때마다 이용기관 관리자 계정에서 재발급해야 하니 이 점에 유의해주세요. 또한 관리자 단말기 코드와 아이디 등을 수신받지 못한 경우에도 이용기관 관리자 계정에서 재발급 버튼을 누르면 새로운 단말기 로그인 정보가 해당 현장 투표소 관리자 휴대전화로 발송됩니다. 현장 투표소 관리자가 현장 투표 프로그램에서 인증을 마치면 다음과 같이 설정 화면이 나타나는데요. 해당 화면에서 투표 코드를 인쇄할 프린터를 연결하고 테스트 인쇄 버튼을 클릭하여 투표 코드가 잘 인쇄되는지 확인합니다.
투표카드는 관할 선거관리위원회가 직접 관리하는 경우에만 사용할 수 있으니 이 점 참고해주세요. 테스트를 완료하고 나면 다음 버튼을 눌러 다음 단계로 이동하여 선거인이 투표를 할 수 있는 투표 단말기를 등록합니다. 단말기 추가 버튼을 눌러 투표소에서 실제 사용할 투표 단말기의 숫자만큼 단말기를 추가한 후 다음을 누르면 투표 단말기 인증에 사용할 단말기 코드 발급 안내창이 나오는데요. 단말기 코드를 LMS로 발송하거나 인쇄할 수 있습니다. 또한 투표 단말기는 투표가 시작된 후에도 현장 투표소 관리자가 관리자 단말기의 환경 설정 메뉴에서 추가하거나 삭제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실제로 선거인이 투표할 투표 단말기를 로그인하면 단말기 설정이 완료되는데요. 관리자 단말기와 동일하게 투표 단말기에도 현장 투표 프로그램을 설치하고 실행합니다. 그런 다음 투표 단말기 인증을 체크하고 현장 투표 관리자가 문자로 수신하거나 인쇄한 투표 단말기의 단말기 코드를 입력한 후 확인 버튼을 누르면 투표 단말기 인증이 완료됩니다. 인증이 완료되면 선거인이 발급받은 투표 코드를 입력한 후 화면이 나오고 투표가 개시되었을 때 투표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투표 단말기를 설치할 때에는 비밀 투표의 원칙이 보장될 수 있도록 기표대 또는 별도의 공간에 단말기를 설치하도록 유의해주세요. 현장 투표소 관리자가 운영하는 단말기 환경 설정 메뉴에서 모든 선거인의 단말기가 정상적으로 인증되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면 투표 준비가 완료됩니다. 투표가 개시되면 현장 투표소 관리자는 관리자 단말기의 선거인 조회 메뉴에서 투표소를 방문한 선거인의 정보를 입력한 후 검색 버튼을 클릭하여 해당 선거인의 신분 정보를 확인하고 투표코드 발급 버튼을 클릭하여 해당 선거인에게 투표코드 인쇄물을 교부합니다. 선거인이 발급받은 투표코드를 이용하여 설치된 투표 단말기에서 투표코드를 입력한 후 투표 참여를 클릭하면 후보자 또는 안건을 선택할 수 있는 투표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원하는 후보자 또는 안건을 선택하고 투표 완료를 클릭하면 투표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